네, 이번에는 toolbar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툴바, 일단은 toolbar exam 프로젝트 만들고요. Toolbar는요, 기존의 ActionBar를 대체하는 view이고요. ActionBar는 단점이 많았어요. ActionBar는 내가 마음대로 customizing 하기도 어려워요. 이 부분이 ActionBar인데 지금 레이아웃 파일 안에서는 이 윗부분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 코드로 수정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이제 스타일이나 뭐 이런 쪽에서 고친다든지 아니면 테마를 수정을 해야 된다라든지 조금 복잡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manifest의 기본 테마가 앱 테마인데 앱 테마가 이렇게 생긴, 자, 여기 이거를 이제 상속받았는데 얘는 기본적으로 이제 ActionBar를 가지고 있는 그런 테마가 되겠어요. 그래서 뭔가 내 맘대로 customizing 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Material Design을 사용을 해서 뭔가 요즘에 이제 뭐 툴바 부분이 뭐 늘어난다라든지 어떤 효과 그런 것들에 대응을 하려면 toolbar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toolbar로 해야 된다라는 거. Toolbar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테마를요, ActionBar가 없는 테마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테마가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지금 이 테마를 dark action bar, 지금 dark action bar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점 찍어보면 no action bar가 있어요. No action bar. No action bar를 눌러보면 자, ActionBar가 없어져요. 기존의 ActionBar를 toolbar로 대체를 할 거기 때문에 ActionBar를 없애고요. 그리고 Gradle을 확인을 해보면은 우리가 이제 AppCompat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AppCompat을 사용을 해야지 toolbar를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게 없으면 이걸 추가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activity는 AppCompat activity 상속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준비는 다 돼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은 toolbar는 어떻게 쓰느냐? 지금 레이아웃 파일에다가 그냥 추가를 하는 거예요. 일단은 전체 레이아웃을 linear로 바꿀게요.
Orientation vertical. 일단은 필요 없는 거 지우고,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툴바 두 개가 있는데, 자, 항상 두 개가 나오면 support 버전을 사용하자라는 겁니다. 항상. 자, match parent, wrap content. 자, 영역이 잡혔네요. 영역이 잡혔고, 자, 그냥 막을게요. 이거는 이렇게 막고, id 적당한 id 주고요. my toolbar라고 줄게요. 자, 높이는요, wrap content 주셔도 무방해요. 무방한데 이제 문서나 여러 가지 찾아보면 이런 값으로 세팅을 해놓는 데가 많이 있는데, 이거 뭐냐면 안드로이드에서 제공하는 ActionBar 사이즈를 정의한 파일이에요. 그래서 어딘가에 이제 56dp라고 높이 값이 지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세팅을 하게끔 하는 문서들도 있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wrap content로 해도 뭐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일단은 이렇게 하고, 자, 백그라운드 색상 변경을 해볼게요. Color primary. 자, color primary로 하고 elevation 4dp. 자, 여기 이제 그림자처럼 약간 떠 보이게 하려면 elevation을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테마를 타일 이미 있는 것 중에 하나를 골라 써본다고 한다면 테마 overlay AppCompat dark ActionBar. 기존의 dark ActionBar를 썼을 때와 비슷한 테마, 그러니까 글자라든지 그런 것까지. 텍스트 한번 써볼까요? 아, 텍스트가 없네. 타이틀 흰색으로 잘 들어가네요. 이 테마 없애면 까맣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테마를 사용하시면 이제 dark한 색깔을 썼을 때 이제 글자라든지 그런 속성까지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흰색으로 나오게 되죠. 뭐 타이틀도 쓸 수 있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팝업 테마라는 게 있어요. 팝업 테마. 팝업 테마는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하면 뭐냐면 옵션 메뉴 같은 거 쓸 때 옵션 메뉴 누르면 지금 또 기본값은 되게 어울리지 않는 색상으로 나올 수 있어요. 지금 기본적으로 dark한 색상을 사용할 때는 light한 팝업 테마, light한 팝업 테마를 사용하시면은 이걸 눌렀을 때, 옵션 눌렀을 때 이제 환한 흰색 바탕에 이제 뭐 까만 글씨 그런 레이아웃이 나오고요. 그게 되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해봤고요. 이거는 내가 원하는 형태로 다 customizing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코드에서 마지막으로 할 거는 이제 툴바 가지고 오고요. 툴바, 자, my toolbar find view by id. 자, 얘를 set support action bar 여기다가 이렇게까지 해줘야 이제 사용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이게 실행을 해보면 예, 잘 나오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내가 원하는 형태의 toolbar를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됐고요. 만약에 코드로 뭔가 이제 ActionBar를, 그냥 이 toolbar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은 get support action bar로 호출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set title 뭐 이런 걸 하셔도 이 toolbar를 사용해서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toolbar에다가 내가 만약에 검색창을 넣고 싶다. 그런 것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레이아웃으로 취급이 됩니다. 이제부터. 자, search view. Search view 여러 개 있죠. 자, 어떻게 하라고 했죠? 무조건 support. Support 버전. Search view ID. Default query hint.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자, 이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이렇게 됐어요. 클릭하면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내가 검색어를 입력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activity에서 <clears throat> 검색어를 입력했을 때 listener를 달아줘야 되겠는데요. Search view 가지고 오고요. 자, set on query text listener라고 있습니다. 자, 두 가지 method가 override 되는데요. 자, 요거 위에 거는 submit, 밑에 건 change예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다가 검색어를 입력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이벤트를 받는 곳은 이 밑에 거 change고요. 요걸 눌렀을 때, 돋보기를 딱 눌렀을 때 여기가 동작을 하는 거죠. 자, 뭐 토스트나 로그로 <clears throat> 여긴 토스트로 해볼게요. 여기 토스트로. 자, 문자가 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 일단 return true, 여기도 return true 해주고 여기 로그로 할게요. 로그 태그 적당하게 써주고요. <clears throat> New text. 자, 여기다가 검색어를 A, <clears throat> B, C, D, E, F, G. 자, 여기 이렇게 들어오죠. 들어오고 그러면은 짠, 여기 토스트 나오죠. 그럼 내가 원하는 처리를 뭔가를 이걸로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 search view 하고 메뉴하고 같이 사용하는 케이스를 한번 해볼 건데, 메뉴에 이런 아이콘이 있고 걔를 누르면 이런 search view의 기능이 동작하도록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메뉴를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자, 메뉴가 없으니까 메뉴 resource 디렉토리, 자, 메뉴 여기다가 resource 파일 적당한 이름으로, 자, menu underbar main. <clears throat> 자, 메뉴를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자, 일반적으로 메뉴를 이런 아이템을 넣는데 아이템을 <clears throat> 하나는 그냥 일반적인 걸 넣는 거고, <clears throat> 또 하나는 show as action 해가지고 if room 하면은 밖으로 이제 공간이 있으면 빠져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하나 추가할 게 action view 클래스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다가 search view를 지정을 하는 겁니다. 안드로이드 support 이거 다 그냥 쳐주셔야 되고요. 이제 search view. 자, 근데 이게 빨간불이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기능이 support 버전 메뉴에 추가가 된 거기 때문에 app이라는 namespace를 사용해야 됩니다. 잠깐만요. 여기서 알려주나? 한번 볼게요. Alt Enter. 알려주네요. 자, 이렇게 하면 지금은 뭐 이렇게 보이는데, 이거를 한번 main activity 여기 한번 달아볼게요. 메뉴를. 자, on create option menu <clears throat> override 하고요. Get menu inflater inflate r menu 메뉴 이렇게 하고 메뉴를 만들었으니까 true. 이렇게 하면은 일단 어떻게 보이나?
네, 아, 요거 잠깐만요. 요거 빼야겠네요. 요거 뺄게요. 요거 네, 이 toolbar는 빼버리고, 아, toolbar 뺐더니, 아, toolbar 빼는 게 아니죠. 잠깐만요. 툴바 다 빼면 안 되죠. search view만 빼야죠. Search view 뺐더니 <clears throat> 요 코드들 일단은 주석으로 막을게요. 네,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되고 얘를 눌렀더니 아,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메뉴의 일부로. 자, 지금 요거 눌렀더니 요 테마는 아까 팝업 테마 적용이 된 겁니다. 자, 여기다가 그럼 이벤트 똑같이 먹이면 되겠네요. 아까처럼 요 주석 처리한 이 코드를요. 자, 이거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메뉴에서 지금 요거 여기 있는 search view를 얻어야 돼요. Action search라는 아이디인데 저거를 메뉴 아이템으로 search item. 자, 메뉴에서 find item이라는 걸로 찾을 수가 있어요. Action search. 이 메뉴에서 search view를 어떻게 가지고 오냐면 그냥 갖고 올게요. Search view search item에서 get action view 하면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더 캐스팅 해주고요. 나머지는 이 코드를 그대로 주석을 풀고 잘라내서 가지고 오면 되겠죠. 자, 로그 한번 볼게요. 똑같이 동작을 잘 하고 있고요. 네, 토스트 잘 나오고요. 지금 toolbar를 사용하고 search view까지 사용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하시는 거죠.